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아주 좋은 차, 어, 저렴한 이전 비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어, 위탁 차량입니다. 어, 차 가격과 취등록세만 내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아주 저렴한 이전 비용으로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차는 저희 형수님이 타시던 자가용입니다. 예, 올 여름쯤에 구매했다가 원래는 전기차를 사려고 했었는데 예, 갑작스럽게 이 차를 어, 타게 됐고, 어, 원하던 전기차가 나와서 이 차는 얼마 타지 않고, 어, 다시 판매를 합니다. 자, 이 차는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어, 삼십삼 익스클루시브, 예, 풀옵션 모델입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삼십삼 익스클루시브, 예, 풀옵션 모델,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 어, 신차 출고 금액은 거의 한 사천사백만 원 정도, 예, 판매됐던 차량이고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거의 절반 금액입니다. 거의 절반 금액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보통 이제 중고차는, 어, 상사에 있는 차를 사시면 뭐 매도비라든지 성능보증보험료라든지, 어, 뭐 수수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 자, 요 차는 차 가격 플러스 취등록세만 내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쉽게 말해서 이제 개인 간으로 거래를 하시는 겁니다. 개인 간 거래 하시고요. 저희가 중개를 제가 해드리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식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삼십삼 익스클루시브 풀옵션 모델, 어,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자, 오늘 당근카에서 이천사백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손볼 거는 전혀 없습니다. 자, 앞쪽 전면부 그릴이고요. 자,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그랜저 아이지에서 이렇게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인데, 그랜저 아이지도 좋습니다만, 어, 디자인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변화를 주고 있고요. 예, 휠 타이어도 뭐 손볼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고요. 세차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세차를 안 해놨는데, 예, 광택 작업까지 다 되어 있고, 뒤쪽도 마찬가지예요. 뒤쪽 타이어도 굉장히 좋고요. 예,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주유구는, 예, 왼쪽. 예, 그 다음에 이 뒤에 이 리어 램프가 아주 굉장히 독특하게, 예, 이렇게 날렵하게 좀 튀어나와 있는데 아주 굉장히 스포티하고 굉장히 멋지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나오는, 어, 지엔세븐인가요? 그 차보다는 저는 이 차 <laughs> 디자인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곡선 라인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좀 친숙하고 좀 부담이 없는데, 지금 신형으로 나오는 그랜저는 아직 뭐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아주 뭐 부드럽죠, 디자인 자체가. 자, 배기는 양쪽으로, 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그랜저 마크 있고요. 어, 뒤에 트렁크 버튼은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 지금 계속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예, 저희 형수님께서 어, 지금 계속 운행 중인 차량이라서, 어, 이런 사용 뭐 이런 것들은 있는데, 어, 거래가 되면은 이런 것들은 짐 같은 건 다 정리해서 판매해 드릴 계획이고요. 썬팅도 아주, 어, 고급 재질로 잘 되어 있고요. 어, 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소모품류까지 지금 뭐 손볼 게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예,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그 다음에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자, 브라운 시트 있고요. 자, ambient 굉장히 멋지죠. 이따가 실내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자동차는 현대차가 제일 좋습니다. 예, 현대차가 제일 좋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그랜저는 어떤 시리즈를 사셔도 좋습니다. 예, 그랜저는 어떤 요 전 모델을 사셔도 좋고요. 지금 나오는 모델을 사셔도 좋고, 예, 그랜저는 어떤 차를 사셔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근데 요렇게 좋은 차 저렴한 이전 비용으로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 예, 요런 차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우리 당근카에. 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 이 차는 지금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어, 취등록세까지 할부가 다 가능하고요. 자, 집 앞 배송도 가능하고요. 예, 제주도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타고 계신 차 대차도 다 가능합니다. 자, 옆모습인데 아주 굉장히 멋지죠. 자, 뒷자리 한번 타볼까요? 자, 보시면은 옆쪽에 이제 커튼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 옆쪽은 수동 방식이고요. 뒤쪽은, 예, 오토매틱이죠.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예, 도어 trim, door catch, 예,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여기 우, 어, 도어 트림도, 예, 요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요. 예, 여기 뭐 계속 지금 타던 차량이라서 뭐 정리는 살짝 안 돼 있지만 요거 쓰레기 같은 것만 정리하고 물세차만 한번 하면은 깨끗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 탑승을 했고요. 공간이 정말 끝내줍니다. 이게 그 벤츠 S클래스 long body보다 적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벤츠 S클래스 long body보다 적지 않은 것 같고, 최근에 우리 직원이 제네시스 지팔십을 탔는데 <laughs> 지팔십은 요거보다 공간이 많이 작습니다. 요 주먹 하나 정도가 더 협소한 공간이고, 그러니까 주먹 하나가 더 지팔십보다 더 넓은 공간입니다. 예, 거의 뭐 S클래스 칠 시리즈급 정도의 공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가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실내 재질은 또 이렇게 고급 소재 알칸트라 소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실내 시트는 브라운 시트 되어 있고, 뒷자리 송풍구, 자, walk-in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도 커튼, 뒤쪽은 수동, 아, 오토 방식이죠. 자, 여기 다 알칸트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머리가 있는 부분, 여기는 또 이렇게 위쪽으로 쑥, 예, 여기가 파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앉은 키가 크신 분들도 여기 편안하게 앉으실 수 있도록 여기가 쑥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보이시죠? 이게 다 세심한 배려, 어, 깨알 같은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스키스로 있고요. 여기 뭐 이제 이런 단자들, 아, 이것도 <laughs> 정리가 안 돼 있어 가지고 핸드폰 연결해 가지고 뭐 충전 이런 것도 하실 수가 있고요. 올려내시면 뒷자리 세 분 타실 수 있는 오 인승 모델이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위에 썬루프, 아주 멋진 ambient 들어가 있고요. 자, 본네트 한번 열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본네트 먼저 보고 운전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이천이십 년식, 어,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예, 삼천삼백 씨씨 가솔린 브이식스 지디아이 엔진이고요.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예, 최근에 뭐 소모품 같은 것들도 다 정비를 했고요. 그냥 주유만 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예, 세차만 하고 주유만 하시면서 이제 소모품들이 이제 발생이 되면 그때, 예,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개인 간 거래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뭐 보증이나 에이에스나 뭐 환불이나 이런 것들은 안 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요거 사실은 작년에, 작년에 우리 구독자분한테 판매를 했던 차량이고, 구독자분이 타시다가 다른 차 구매하면서 이제 상품용으로 판매를 하려다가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우리 형수님이 타게 됐는데, 예, 올해는 못 탔습니다. 예, 정비만 하고, 예, 전기차가 나오는 바람에 다시, 어, 판매를 하게 됐는데요. 자, 오늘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예, 이천사백만 원 플러스 취득세만 내시면 되니까, 어, 아주 저렴하게 타실 수가 있고, 금액은 또 최저가고요. 예, 요 흰색의, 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자, 완전 풀옵션, 어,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삼십삼, 어, 익스클루시브 오늘 당근카에서, 예, 지금 위탁 차량 방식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자, 운전석으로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도어 트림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후측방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메모리 기능이 있고요. 도어 트림과 도어 캐치 깨끗하고요. 자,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발매트도 잘 깔려 있고요. 자, 이쪽에 갖가지 조작 버튼들 활용도 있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삼백오십 킬로미터. 팔만 삼천삼백오십 킬로미터. 예, 그, 그 그랜저에서 팔만 킬로미터면 완전 애송이죠. 예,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하고 있고요. 어, 키로수 짧다 보니까 요 핸들 가죽이라든지 전반적인 컨디션이 다 좋습니다. 여기, 예, 에이씨씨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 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 있고요. 예, 여기 뭐, 뭐 인형 여기 막 붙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블랙박스도 있고요. 어, 그리고 요 안쪽에, 예, 하이패스와 블랙박스가, 아, 하이패스가 여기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는 요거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내비게이션, 아, 들어가 있고, 음, 이제 저도 이게 차를, 예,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clears throat> 뭐 이런 갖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요거 이제 잘 활용해서 쓰면은 여러 가지 유용한 방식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아래쪽 공조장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 다음에 리어 커튼, 예, 전방 카메라, 예, 그 다음에 버튼식, 어, 변속기죠. 그 다음에 요 ambient가 아주 굉장히 요 두툼하게 밤에 보면 굉장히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무선 충전 기능, 아, 요건 뭐 와이파이인가요? 뭐죠? 블루투스? 예, 이런 것도 있고, 여기는 핸드폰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뭐 카드키도 있네요. 아, 카드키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전자파킹 오토 홀드, 어, 있고요. 키가 세 개 있는 것 같은데요. 키 하나, 그리고 키 둘, 예, 키 세 개 같아요. 예, 이거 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이런 수납 공간 다 정리해 드립니다. 자, 조수석 쪽 시트 모습이고요. 자, 안쪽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 정리해 드립니다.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어, 모습이고요. 커튼은 이쪽에서 이렇게, 예, 조작하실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누르시면 올라가고요. 자, 썬루프. 자, 이렇게. 어, 속도가 아주 좋네요.
예, 그리고 요 재질이 다 이 알칸트라 소재로 아주 비싼 고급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예, 센터 fascia 쪽, 예, A-pillar 쪽, 예, 앞유리 쪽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예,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삼십삼 익스클루시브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 차는 저희 친형수님, 저희 친형은 저랑 같이 중고차 우리 당근카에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친형은, 어, 저희 친형 때문에 제가 중고차를 하게 됐고, 지금 우리 당근카에서 저랑 같이 일을 하고 있고, 우리 친형의, 예, 형수님, 예, <laughs> 제, 제 덕분이고 또 저희 형 덕분에 차를 뭐 자주 바꾸는데, 이 차는 작년에 우리 구독자분께 팔았다가 잠깐 타시다가 가져왔던 차량인데, 에, 올 한 여름쯤? 여름쯤에 우리 형수님이 타시다가 다시 이렇게 내놓게 됐습니다. 원래는 전기차를 계속 보고 있다가 전기차는 안 나오고 요 좋은 차가 나오는 바람에 그랜저를 살짝 탔는데, 지금 원하는 차가 나와서, 음, 많이는 안 탔어요. 한 육 개월 정도 탔을까 싶은데, 뭐 맨날 세차만 하고 이것저것 정비만 하고 이렇게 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이제 개인 간 직거래 방식으로 해드릴 거고요. 예, 개인 간 직거래 방식은 뭐, 뭐 에이에스라든지 뭐 이런 뭐 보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안 돼요. 예, 안 되지만 <laughs> 문제되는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예, 저도 옆에서 다 지켜봐 갖고 형수님, 신형수님이랑 뭐 자주 만나서 밥도 먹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예, 문제되는 거 없이 잘 탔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제주도까지 집 앞 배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타고 계신 차 대차 가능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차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금액도 최저가입니다. 이천사백만 원이고요. 신차 출고 금액은 사천사백만 원 정도 돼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사백만 원 플러스 취등록세만 내시면 좋은 차 구매하실 수 있고요. 우리 매장에 오시면은 뭐 차는 뭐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으나, 예, 요 차는 지금 차고지가, 어, 매장에 있는 게 아니라 저희 형수님 댁에 있습니다. 예, 여기는 안산에 있어요. 안산 그 새솔동, 예, 안산, 안산 새솔동에 있고요. 그래서 요 차는 보시려면은 하루 전날 정도는 예약을 주셔야 보실 수 있고, 뭐 아니면은 요쪽에 오셔서 새솔동으로 오셔서, 어, 보실 수도 있고, 어, 요 차를 우리 매장에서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루 전날 정도는 꼭 연락을 주셔야 저희 스케줄하고 또 차를 계속 운행을 하다 보니까, 어, 미리 전에 연락을 주셔야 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우리 당근카로, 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